안녕하세요. 법2동 주민자치회 안전환경분과위원 정재성입니다. 주민자치 예산 사업인 법동아 놀자는 주민자치가 무엇인지 배우고 익히고 실천하고자 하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우리 마을보다 먼저 주민자치를 실현하여 시행착오를 거친 선진지를 견학하여 직접 현장을 둘러보고 여쭙고 논의하는 가운데 우리 마을에 녹아낼 수 있는 사업 방법들을 모색합니다. 그리고 워크숍을 통해 주민들 간의 친밀과 소통의 시간을 가지며 마을의 의제를 좀 더 자유롭고 폭넓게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은 마을 주민들의 상생과 마을이 지속 발전 가능하도록 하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우리 법2동 주민이 주체가 되어 여는 교육, 워크숍, 선진지 견학을 통하여 주민들 간의 온정이 피어나고 마을의 활기를 되찾아 지속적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법2동
주, 치,
민,
배, 모두 해요!
미, 함께!